맛있다.
맛있다 맛있다. 스프,
소고기,
생면,
숙주고수,
라임, 양파, 파, 고추,
레몬청,
소금,
양파 채 썰기,
그릇에 놓고
레몬청
소금,
넣고 섞어주세요.
라임은 얇게 썰어주세요.
고추는 어슷 썰기를 해주세요.
파는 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 썰어주세요.
물을 부어주시고
육수용 수프를 넣고 녹여주세요.
소고기 넣어서 익으면 건져주세요.
면은 살짝만 넣고 꺼내주세요.
면 넣고
고기는 한 번 더!
숙주 올리고
고수는 취향껏,
쪽파 한 숟가락,
고추 조금,
라임 살포시,
양파 넣고
육수를 부어주세요. 맛있다.
맛있다 맛있다.